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소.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소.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소. 그분 세존 아라한 정등각께 절합니다. 자, 법구경 보겠습니다. 지금 스물네 번째 품 딴하왁고 가래품이죠. 어, 공부하고 있는데, 음, 먼저는 어떤 사람에게 가래가 늘어나는가? 이렇게 가래가 늘어나는 사람은 다른 세상에서 다른 세상으로 떠돈다 라고 해서 윤회한다라는 거 보여줬고요. 어, 이런 표현이었죠. 그 가래가 이기는 사람에게는 슬픔이 늘어나고 가래를 이기는 사람에게 슬픔은 연꽃에서 떨어지는 물방울처럼 슬픔은 그에게서 떨어진다. 이런 표현. 그래서 우리가 가래를 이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라고. 가래를 이기는 방법이 뭔가요? 예, 바로 어, 지금 우리가 독송했습니다마는 과거로 끌려가지 말고 미래로 끌려가지 말고 현재를 통찰하라. 현재를 통찰하는, 네, 현재의 법으로 끌려가지 마라, 통찰하라. 네, 이 방법이 가래를 이기는 방법이죠. 네, 어, 그런 부분 함께 보았고요. 그리고 삼백삼십칠 번 게송은 이제 지난번에 한번 읽었어요. 여기 모인 모든 사람, 참으로 그대들을 위해 나는 이것을 말한다. 방초의 뿌리를 원하는 사람이 방초의 뿌리를 캐내듯이 애의 뿌리를 캐내어라. 흐르는 물이 갈대를 꺾지 못하듯이 마라가 거듭거듭 그대들을 꺾지 못하게 하라 라고 했거든요.
부처님께서 참으로 그대들을 위해 나는 이것을 말한다. 그대들의 행복을 위해서 내가 당부한다. 이런 말씀이죠. 어, 방초, 그 향기로운 풀의 뿌리를 원하는 사람, 뭐 약재로 쓰거나 이러려고 그 뿌리를 원하는 사람이 그 방초의 뿌리를 캐어내듯이 가래의 뿌리를 캐내라. 가래의 뿌리를 캐내라. 가래를 뿌리 뽑아라. 어떻게? 가래가 생겨나지 않는 삶, 애멸의 삶을 실천하라. 실현하라. 과거로 미래로 끌려가지 말고 현재를 통찰하는, 염오이탐 소멸하는 이런 실천. 현재의 법에 끌려가지 않고 현재를 통찰하는 이런 일들을 통해서 가래를 뿌리 뽑아라. 마치 흐르는 물이 갈대를 꺾지 못하듯이 마라가 거듭거듭 그대들을 꺾지 못하게 하라. 마라에게 꺾이지 않는 삶. 그래서 가래를 뿌리 뽑아라. 네, 여기까지 지난번 보았고요. 오늘 삼백삼십팔 번 게송입니다. <clears throat> 야타비 물레 아누빠따웨 달해 친노비 루코 뿌나레와 루하띠 이완비 따나누사예 아누하테 니빠따띠 두카미당 뿌나뿌낭. 뿌리가 다치지 않고 견고하면 잘린 나무도 다시 자라는 것처럼 애의 잠재 성향이 뿌리 뽑히지 않으면 그 괴로움도 거듭거듭 생겨난다 라고 했어요. 음, 뿌리 뽑자라고 했거든요. 뿌리를 캐내자 이래 했는데 어, 우리가 뿌리를 다 캐낸 줄 알고 있지만 그 밑에서 아직 다치지 않은 뿌리가 있어. 그래서 그 뿌리의 생명력이 죽지 않았어. 견고하게 유지되고 있어. 그러면 나무를 잘랐다 해도 그 뿌리가 다치지 않고 견고한 상태로 있으면, 아, 시작할 때 말을 잘못했구나. 뿌리를 뽑는데 남아있는 게 있어. 이렇게 말한 게 아니고 이제 나무를 자른 거죠. 음, 땅 위로 올라와 있는 나무를 잘라도 그 뿌리가 다치지 않고 견고하게 유지되어 있으면 이 나무가 다시 자라난다. 그러하듯이 가래 없는 애멸의 삶을 실현하자라고 할 때도 이 가래가 겉으로 가래를, 가래를 소멸했어, 애멸을 했어 라고 해도 그래도 이 갈애의 잠재 성향이 뿌리 뽑히지 않으면 그 괴로움도 거듭거듭 생겨난다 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이 어, 갈애를 소멸했는데 거기에 뭐 잠재 성향이 뿌리 뽑히는 이런 게 있을까라고 어, 볼 수 있지만 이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수행을 말할 때, 자, 다시 수행지도 필수품을 갖춘 삼매라고 해서 어, 정견부터 정염까지를 필수품으로 삼매에 들죠. 그러면 이 필수품의 과정으로 삼매에 들어서 삼매가 더 나아가는 전체 과정이 사념처라고 하는 필수품의 과정이죠. 그러면 이렇게 필수품을 갖추고 삼매에 들면 삼매를 토대로 해서 마음이 일어나죠. 내적인 심의 사마타의 과정으로 법이 드러나면 불방이란 자라고 불리죠. 그리고 이렇게 드러난 법을, 법에서 무상을 관찰하는 법의 위파사나를 통해서 여실지견한다. 무상고 무아를 철견한다라고 보통 말하는 이제 사실에 부합하게 보게 된 거예요. 사실은요, 이렇게 어, 무상고 무아의 관찰, 그래서 여실지견하게 되었다. 어제도 말씀드린 거지만 염정지하게 되었다 라고 하면 개념적으로는 이게 깨달은 거예요. 이게 실다운 지혜를 갖춘 거고요. 실답게 본다. 사실 그대로 세상을 보게 된 거예요. 이게 사실은 깨달은 거예요. 이 상태가 갈애가 멸한 상태예요. 갈애, 어, 진짜, 어, 방금도 그 상서로운 하룻밤경에서도 그 갈애로부터 관찰하는 세 가지 방법, 갈애로부터 관찰하지 않는 세 가지 방법, 뭐 이렇게 이제 다 보았지만, 사실은 이렇게 여실지견하면 이렇게 실답게 보았다라는 게 깨달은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제가 이거 강조하는 거잖아요. 이런 내적인 심의 사마타와 법의 위파사나를 통해서 여실지견했다, 깨달았다 하는 이 상태를 완전하다라고 말하지 않는 이유, 이게 정말로 깨달음이 성취되었다라고 인정하지 않는 이유가 뭔가요? 예, 하나의 문제가 있죠. 삼매를 성취한, 삼매를 토대로 여실지견한 이 깨달음의 상태가 유지되는 요런 거죠. 요 말 거꾸로 하면 뭐죠? 삼매라는 제약 위에서 깨달은 거거든요. 삼매라는 제약 위에서 갈애가 소멸된 상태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뭐 삼매 안에서만 살아간다 라고 하면 그걸 삶이라고 할 수 있나요? 아니지요. 삼매에서 나와가지고 일상의 삶을 살 때 갈애가 소멸된 삶이 성취되어야 이게 비로소 온전한 의미의 깨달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부처님이 깨달았다라고 하는데 일상으로 살아갈 때는 갈애가 계속 작용하는데 아이고 내가 깨달은 자여 깨달음의 상태로 가야겠어 라고 해서 삼매에 들어서 삼매에 들었을 때만 갈애가 소멸한 이런 깨달음이 부처님의 삶이라면 이제 우리가 보는 부처님의 삶은 갈애와 함께하는 삶이잖아요. 그러면 그건 깨달은 게 아니죠. 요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부처님께서 깨달았다라고 선언하시는 이런 온전한 깨달음은 삼매라는 제약 없이 일상이, 일상이 깨달은 삶, 애멸의 삶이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음, 내적인 심의 사마타와 법의 위빠사나로서 여실지견했다, 실답게 보게 되었다라는 이 깨달음이 삼매의 제약 위에 있다라는 요 관점을 우리가 가지는 게 중요하고, 그러면 아 그렇기 때문에 내적인 심의 사마타와 법의 위빠사나로서 삼매라는 제약 위의 깨달음이 성취되었을 때 이제 더 해야 하는 일이 있구나. 요점적으로는 삼매라는 제약을 해소해야 하는구나. 삼매라는 제약이 해소되고도 애멸이 실현되려면 아 근본적으로 갈애가 생겨나게 하는 원인, 번뇌를 부숴야 하는구나. 번뇌라는 것, 이것이 완전히 부서져야 삼매라는 제약 없이도 갈애가 소멸한 삶을 우리가 성취하게 되는 거구나. 그렇다면 이 번뇌라는 곳의 자리가 어디냐? 그래, 이게 바로 갈애의 형성 과정, 갈애를 생겨나게 하는 닦아라는 내면의 영역의 그 심오함의 끝에서 작용하는 거구나.
그러므로 이제 어, 이런 그 삼매라는 제약 위에서 여실지견하는 깨달음에 왔으면 이제는 닦아 안에서 작용하는 번뇌를 부수기 위해서 닦아 안으로 들어가서 번뇌를 부수는 그 과정을 직접 가야 하는구나. 이 과정을 말하는 것이 염오이탐 소멸 이렇게도 말하는 거고, 이것이 염오이탐으로의 사마타, 소멸로서의 위빠사나. 여실지견하는 과정이 사띠, 사띠의 완성 과정, 사념처 수행의 완성이라면 염오이탐 해가지고 탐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삼매의 완성 과정이요 사마타고, 소멸의 과정에서 번뇌를 부숨으로써 번뇌가 부서져서 무명이 버려지고 명이 생겨나는 이 완성의 과정이 지혜의 완성 과정이고 위빠사나다. 이렇게 닦아 안에서 사마타 위빠사나, 삼매의 완성, 지혜의 완성, 염오이탐의 과정, 소멸의 과정, 이런 과정으로 번뇌를 완전히 부수는 요런 과정이 바로 오늘 말씀드리는 삼매라고 하는 이 제약을 해소하는 최후의 과정이다. 그때 비로소 완전한 깨달음, 온전하게 깨달았다, 아라한 되었다. 그죠? 여실지견에서 삼매라는 제약 위에서의 깨달음을 성취하면 그 상태 실다운 지혜로서의 예류자, 이래 되죠. 그리고 이제 닦아 안의 문제를 해결해서 삼매라는 이 제약까지도 해소한 음, 이 깨달음의 과정, 삼매가 완성되고 지혜가 완성되어서 이 제약이 해소된 상태, 빠리냐, 완전한 지혜를 성취한 아라한, 이렇게 말하는 거잖아요. 자, 이제 지금 삼백삼십팔 번 게송이 뿌리가 다치지 않고 견고하면 잘린 나무도 다시 자라는 것처럼 애의 잠재 성향이 뿌리 뽑히지 않으면 그 괴로움도 거듭거듭 생겨난다 해서 어, 뿌리가 다치지 않고 견고하면 잘린 나무도 다시 자라는 것처럼 하는 게 뭔가요? 내적인 심의 사마타와 법의 위빠사나를 통해서 여실지견했어. 삼매라는 제약 위에서지만 깨달았어. 그런데 문제는 삼매라는 제약 안에서 있다 보니까 삼매에서 나오면 되살아나는 그 번뇌가 해결되지 않았어. 그걸 말하는 게 뭐죠? 바로 뿌리는 다 뿌리가 다치지 않고 견고한 상태로 표면에 나와 있는 나무만 잘랐어. 그러면 삼매라는 제약에서 나오면 그 나무가 다시 자라나 라는, 예, 삼매라는 제약 위에서의 깨달음 여실지견, 요 상태를 나타내는 문구죠. 자, 그리고 나면 갈애의 잠재 성향이 뿌리 뽑히지 않으면 그 괴로움도 거듭거듭 생겨난다 라는 요거. 갈애의 잠재 성향을 뿌리 뽑아야 한다. 그래야 괴로움으로부터 완전히 해탈한다. 이렇게 말하는 의미 뭔가요? 갈애의 잠재 성향을 뿌리 뽑는 요 과정이 바로 삼매라는 제약 위에서의 깨달음 여실지견에서 삼매의 제약을 해소하는 과정, 애멸의 과정, 닦아라는 갈애의 형성 과정에서 갈애가 생겨나지 않게 갈애를 뿌리 뽑는다. 염오 이탐 소멸, 사마타 위빠사나, 삼매의 완성 과정, 지혜의 완성 과정, 이런 내적 과정을 통해 가지고 갈애를 소멸하는 애멸의 과정을 실현하는 거, 번뇌를 부수는 거. 예, 요런 음, 이렇게 완성되는 거, 요, 요 부분을 지시하는 것이 갈애의 잠재 성향이 뿌리 뽑히지 않으면 그 괴로움도 거듭거듭 생겨난다. 갈애의 잠재 성향을 뿌리 뽑아라. 네, 잠재 성향이라는 거, 어, 어, 상, 그러니까 잠, 행위의 재현을 위해서 잠재한 것인 상과 같은 말이고, 또 이 상이 전도되어 있는 것으로의 번뇌와 같은 말이다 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죠. 자, 그래서 삼백삼십팔 번 게송, 어, 아빈야의 여실지견, 빠린야의 해탈지견. 네, 요 상, 요런 그 단계적 깨달음, 삼매의 제약의 해소, 요 부분을 직접 말해주고 있다. 우리가 그려낸 수행지도의 타당성을 어, 이렇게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삼백삼십구 번 게송입니다. 야싸 차띵 사띠 소따 마나빠 사와나 부사 마하와한띠 두 두띠팅 상까빠 라가니시다. 어떤 사람의 서른여섯 가지의 마음에 들고 강력한 흐름, 탐의 과정인 사유의 급류는 나쁜 견해를 나른다 라고 해서 어, 서른여섯 가지의 그 강력한 흐름이 있다는 거예요. 이 강력한 흐름이 탐의 과정이다.
탐 때문에 어, 우리가 이제 그 닦아 안에는 탐진치가 있고 이것이 닦아 밖으로 삶의 현장으로 올라오면 간탐진의 사견 뭐 이래 되는 걸 알잖아요. 그래서 어, 서른여섯 가지의 마음에 들고 강력한 흐름, 사유라고 하는, 생각한다라고 하는 이 아주 빠르게 흘러가는 급류가 있어. 그게 서른여섯 가지 형태로 있어. 그런데 그거는 탐진치 이렇게 말할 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탐진치의 삶의 과정이 표면에 올라오면 이런 서른여섯 가지 급류에 휩쓸리는 거예요. 그런데 어, 앞에서 말했듯이 가, 가래의 잠재 성향이 뿌리 뽑으면, 뿌리 뽑히면 닦아 안에가 무탐무진 무치 이래 되죠. 그러면 탐의 과정이 이렇게 서른여섯 가지의 강력한 흐름, 아주 빠르게 흘러가는 사유의 급류 이렇게 말한다면, 이제 가래의 잠재 성향이 뿌리 뽑힌 애멸의 삶이 실현되면 이제는 탐의 과정이 아니고 무탐의 과정 이렇게 되겠죠. 아라한의 삶. 무탐의 과정 이러면 사유의 급류가 멈췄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서른여섯 가지의 이 마음에 들고 강력한 흐름, 이런 사유의 급류가 어, 무탐의 과정에서는 멈추기 때문에 나쁜 견해를 나르지 않는다. 바른 견해를 갖고 세상을, 삶을 사실에 부합하게 부합한 눈으로 보면서 살게 된다. 바른 견해를 가진 깨달은 자, 해탈된 삶이다. 어, 근데 여기서는 이제 사실은, 사실은 요 서른여섯 가지, 삼십육이라는 숫자를 좀 주목해야 하는데요. 요거는 좀 연구가 필요해요. 지금 니까야 전체적으로 보면 이 삼십육이라는 숫자는 어, 우리 보면 삼십육 번 상유다 이십이 번 백팔 경에서 뭐 둘, 셋, 다섯, 여섯 이러면서 백팔 가지로 이렇게 숫자가 나아가요. 그 중에 서른여섯 가지 느낌, 경험이 알려지고, 그 다음에 마지막 니까야 백삼십칠 번 육처분석경에서는 그 서른여섯 가지라는 게 무엇냐라고 해서 어, 서른여섯 가지 중생의 발걸음이 있다라고 해서 세간과 출리 각각에 연결된 여섯 가지 만족과 불만족과 평정을 말해요. 그러니까 어, 안이비설신의로 색성향 미촉법을 인식하는, 내가 세상을 만나는 이 삶의 과정에서 세간과 연결된 만족, 불만족, 평정, 출리에 연결된 만족, 불만족, 평정. 이래서 어, 세 가지씩이 두 가지니까 여섯 가지고, 또 그게 여섯 가지에 대한 삼, 이 하니까 어, 육, 육, 이, 삼십육, 서른여섯 가지로 어, 안이비설신의로 색성향 미촉법을 만나는 이 삶의 과정이 어, 만족, 불만족, 평정이라는 그 여기서 보면 이제 마음에 들고 강력한 흐름 사유의 급류 이랬잖아요. 결국 요 만족, 불만족, 평정이라는 것이 사유의 과정에 적용되는데 그것이 세간과 연결된 사유냐, 출리에 연결된 사유냐, 요렇게 해가지고 서른여섯 가지라는 숫자가 나타나요. 어, 요거 하여간 좀 연구가 필요한 게, 음, 이렇게 말해지는 서른여섯 가지, 그러니까 만족, 불만족, 평정이 세간과 출리, 안이비 설신의 요래서 만들어지는 삼십육이라는 숫자가 사유를 지시한다. 사유의 급류, 어, 요 부분과 어떻게 좀 잘 그 설명될 수 있을까 하는 거는 이제 제가 좀 더 그 연구를 해서 잘 좀 그 설명해야 하는 숙제가 하나 있다 싶은데, 뭐 일단은 하여간 뭐 이런 경우에서 이제 우리가 역으로 아, 이런 만족, 불만족, 평정 요런 부분이 음, 사실은 만족, 불만족, 평정이라는 거는 또 그 다섯 가지 기능, 우리가 어제 독송했었죠. 어, 느낌의 다섯 가지 독송에서 그 락고 불고 불락을 어, 락과 만족, 고와 불만족, 평정 이렇게 다섯 가지 기능으로 말하잖아요. 그 다섯 가지 기능 가운데 락과 고를 제외한 만족, 불만족, 평정 요 세 가지를 지금 사유의 자리에 대응시켜서 설명하고 있는 이제 요런 주제거든요. 뭐 하여간 제가 조금 더 어, 잘 살펴봐서 어, 서른여섯 가지가 사유의 자리를 아, 사유의 자리에 적용되고 있다. 요 부분 어떻게 볼 것인가 하는 부분은 제가 좀 더 숙제로 삼아서 어, 나중에 다시 말씀드리도록 그래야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음, 가래의 뿌리를 캐내어야 한다라는 말씀으로 시작해서 어, 가래의 잠재 성향이 뿌리 뽑히지 않으면 이것은 삼매 위에서 깨달았다라고 해도 완성이 아니다. 여실지견이 삼매에 제약된 깨달음이라면 이제 삼매의 제약을 해소하는 과정, 닦아 안에서 번뇌를 부수고 가래가 소멸하는 어, 이런 애멸의 삶을 완성함으로써 해탈지견 해야 완성이다. 그러니 가래를 캐내어라, 뿌리 뽑아라. 이런 말씀. 어, 그랬을 때 바로 그 가래와 함께하는 삶이 탐의 과정으로서 사유의 금류라고 이제 말해지죠. 어, 요것이 그 완성되어서 가래가 뿌리 뽑힌 완성된 삶, 무탐의 과정에서는 그 서른여섯 가지 사유의 금류가 가라앉고 바른 견해를 가지게 되는, 네, 여기까지를 이제, 어, 공부했습니다. 자, 내일 삼백사십 번 게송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부처님의 언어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독송하면서 하루를 잘 시작했습니다. 잘 시작한 오늘 하루 여러분 내내 편안하시고 이익과 행복을 쌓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